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 이번에는 양산시 주남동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휴대폰 보시는데 요렇게 보이시죠? 요 밑에 구독이라고 빨간 글씨가 있습니다. 요거 눌러 놓으면 앞으로 제 영상을 자동으로 계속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남쪽으로는 부산광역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바로 위에 양산이 있고, 위쪽으로 가니까 울산광역시가 여기에 나옵니다. 울산광역시하고 양산시하고, 예, 여기도 양산입니다. 예, 중간에 있는 주남동입니다. 이쪽으로는 용당 일반 산업단지가 있고, 남쪽으로 조금 내려오시다가 예, 여기에 붙어 있는 데입니다. 주남저수지가 있네요. 보니까 주남저수지 유명하죠. 우리나라 철새 도래지로 유명한 곳이 주남저수지입니다. 아마 맞지 싶습니다. 예, 텔레비에 보니까 뭐 월세 도래지 그러고 주남저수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만큼 철새가 많이 온다는 게 뭔겨? 그만큼 깨끗하고 청정지역이라는 거지. 뭐 철새는 뭐 바보입니까? 아무 저수지에 나오나. 예, 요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바로 위에는 보니까 대학교가 있네요. 보니까 예, 대학교 남쪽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예, 일로도 개발을 하려고 땅을 많이 닦았습니다. 그죠? 전원주택이 꽤 들어올 것 같습니다. 보니까 요 앞에 찍어 보겠습니다. 자, 요 전원주택입니다. 여기가 지대가 좀 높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금 여기가 아마 좀 더 집들이 들어섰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한 1년 전에 예, 지나가면서 영상인데 여기에는 집이 좀 들어섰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가 지대가 좀 높습니다. 보니까 예, 끄떡 들려 있네요. 보니까 예, 집이 2층으로 되어 있는데 2층 테라스에 올라가면 여기가 아마 view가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자, 마당에는 이렇게 슬라그를 깔아놨고 차는 두세 대 정도는 들어가는데 아무 하자 없을 것 같습니다. 5대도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다 보니까. <laughs> 자, 지금 사람들이 거주하지를 않습니다. 예, 왔다 갔다 하신답니다. 예, 그러니까 누가 구매하시면 바로 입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가 약간 좀 지대가 높아가지고 view는 상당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예, 통화하셔가지고 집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